마니, 얌얌이 다 먹었어? 얌얌 다 먹었냐고? 어? 어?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좀 해봐. 아침 다 먹었으면. 니 11살이잖아. 어? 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함백산 야인입니다. 자, 오늘도 또 이렇게 일을 이것저것 하고 있다가 잠시 잠깐 짬을 내서 우리 그 반려견 마니에게 밥을 줬는데, 아이 요놈이 다이어트를 아주 안 해요. 큰일 났습니다. 지금 겨울에 추워서 나가지도 못하고 운동도 지금 안 됩니다. 이 강원도에는. 그래서 지금 그 다이어트 사료를 이렇게 줘놨는데, 다이어트 사료하고 단백질 사료하고 이렇게 섞인 걸 줘놨는데, 그거만 이렇게 싹 다 그냥 여지없이 싹 골라 먹고, 지금 다이어트 사료는 저렇게 남겨놨습니다. 이 큰일 났네, 이놈이. 그거 맛을 알아가지고 다른 건 전혀 안 먹습니다. 예? 전혀 안 먹고 그거만 딱 먹으면 그냥 들어가서, 애가 아직 좀 뭐 날이 추워서 그런데 지금 그 운동량이 없어 가지고 운동을 지금 그 제대로 시키지를 지금 제가 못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애가 자꾸 비만인데 나이가 11살이랍니다 얘가. 아, 참 걱정입니다. <laughs> 똘마니 똘마니 걱정입니다 아저씨. 예? 아주 큰 걱정입니다. 응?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좀 난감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날이 따셔가지고 데리고 산책을 많이 하면 그래도 그 작년에는 그래도 쉽게 그렇게 애를 그 다이어트를 많이 시켰습니다. 많이 시켜갖고 애가 그 좀 몸이 둔한 몸을 가볍게 이렇게 좀 만들어 줬는데, 이 올해는 날씨가 너무 그 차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데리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지금 걱정이랍니다. 지금. <laughs> 그때 밥만 먹으면 그 싹 들어가 가지고 처박혀서 나오지도 않고, 또 발 빨지 말아 그랬지?
응? 누가 발 빨으라 그랬어? 발 같은 거 자꾸 빨면 충 생겨서 안 돼. 알았지? 어? 네 병원 댕기면서 돈 까먹는 게 얼마야, 이 새끼야. 어? 아빠도 그렇게 돈 안 까먹는데 네가 돈 까먹는 게 얼마냐고, 병원 댕기면서. 응? 그런 것 때문에, 사소한 것 때문에. 응? 마니, 아빠 똑바로 쳐다봐. 아, 이 새끼가 이거 정말 그, 응? 마니, 그 발 같은 거 자꾸 빨면 안 돼. 알았지? 어? 어. 발 빨면 안 돼. 충 생겨서 안 돼. 충 생기면은 또 임마 너 또가 데려가서 주사 맞춰야지. 약사 먹여야지. 응? 네가 지금 이 새끼야, 아빠한테서 11년 동안 크면서 지금 까먹은 게 얼마야 도대체가. 어? 나쁜 놈. 자, 이렇게 해서 시청자 여러분, 이제 여기에서 우리 마니 에 대해서 이제 또 소개를 이렇게 대충 해드렸습니다. 해드렸고, 이 영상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예.